극단적으로 그냥 나는 투자를 하고 싶으니까 미술품 투자할 거야. 아트토이, 내가 카오스 아트토이 사가지고 이거 이따가 나중에 돈 될 거니까 팔 거야 라고 하는 건 너무너무 큰 리스크를 갖고 있다라는 거죠. 안녕하세요, Gohgoon입니다. 지난번 영상에 보셨던 것처럼 아트 재테크에 대한 좋은 점들을 좀 이야기를 해봐드렸고, 그게 과연 진짜로 돈이 될 수 있느냐에 대한 이야기까지 해서 일단은 실증 검증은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아무나 하면 안 된다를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카메라 설치를 좀 하고. 네, <laughs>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트테크가 진짜로 위험한 이유는 처음 시작하는 모든 것들은 다 위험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제 이 부분에 관심이 있으니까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투자해서 공부를 해야 그나마 리스크를 줄일 텐데, 근데 진짜 생판 모르는 카테고리에 처음 들어온다고 하면 그게 정말 공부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저는 한계가 있다고 분명히 생각을 합니다. 그 공부를 할 수 있는 게 뭐 책, 아니면 요새는 뭐 클래스도 많죠. 그 다음에 사실 유튜브나 네이버 지식인처럼 굉장히 여러 가지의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많아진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좁고 거의 비슷한 얘기만 들을 수밖에 없어요. 물론 유튜브도 같은 경우도 외국어를 좀 더 잘하신다면 해외에 더 많은 정보들을 입수하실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닌 경우에는 사실 굉장히 힘든 게 사실인 거죠. 그리고 내가 이걸 준비하고 공부하는 동안 가격의 변화와 트렌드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게 또 심리적인 압박으로도 굉장히 많이 닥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결국은 이게 장기 투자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제가 저번에 소개시켜드렸던 카오스라는 그 토이가 올랐던 건 정말 여러 가지 점들이 다 맞아 떨어졌기 때문에 올랐던 거지, 그냥 카오스라서, 그냥 뭐 메디콤 토이사에서 만든 토이라서 올랐던 건 아닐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낙찰이 되었던 그 딱 그 경매에서만 그 가격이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네, 지금 보시면 이게 지금 가장 이슈가 많이 됐었던 아트 상품이었어요. 상품이고 요시토모 나라라는 작가의 와우 프로젝트에서 진행한 비치 타월인데, 이게 19년 10월 15일 소더비 경매에서는 홍콩 달러로 13만 7,500 홍콩 달러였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 원화로 환산을 해보면 2,100에서 2,200만 원 정도? 그 정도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고, 그리고 또 얼마 안 됐죠. 2020년 4월 16일에 있었던 같은 옥션에서는 12만 5천 홍콩 달러. 요거 같은 경우는 2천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경매에는 또 다른 금액들이 붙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지불하는 값은 비싸집니다. 그리고 2020년 3월 10일에는 미국 달러, 그러니까 이 소더비 경매가 홍콩 쪽이 아니라 다른 쪽에서 했던 거겠죠. 네, 6천 달러에 또 낙찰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2019년 9월 18일에서 25일 날 있었던 온라인 크리스티라는 경매였는데, 크리스티에서는 6,875달러, 그러니까 한화로 따지면 850만원 정도. 그러니까 이렇게 다른 겁니다. 제가 지금 일본의 SBI라는 경매를 몇 번 다녀봤을 때는 유지는 되더라고요. 조금 내려가거나 조금 올라가기는 해도 요게 보통 한 분기에 한 번 정도 경매가 있고 같은 제품이 올라왔을 때 이렇게 이렇게 꺾이는 경우는 많이 없습니다. 한번 가격이 잡히면 그 선에서 유지가 돼요. 1년 동안에는. 근데 그것도 정확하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5년에서 10년 정도를 끌고 있어야 되는데, 과연 내가 이게 계속 붙들고 있을 수 있는가, 그동안 다른 거에 대한 수요나 다른 거에 대한 내가 투자에 관심이 안 가겠는가라는 것도 굉장히 큰 리스크 중에 하나인 거죠. 그리고 이 5년에서 10년 혹은 20년 동안 과연 그 작가는 사고 안 치고 계속해서 작가 작품 생활을 할 것인가, 이런 부분도 우리가 직접 투자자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에 대한 리스크가 너무 큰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여러분, 이게 돈이 된다라는 거는 결국 뭐냐면 팔려야 나한테 돈이 들어오는 거예요. 1주택자 분들이 안심을 하면서 살 수 있다라는 게, 내가 샀던 아파트가 1억이었는데 지금 10년 정도 살았더니 3억, 우리 요새 시가가 3억이야. 맞아요. 그럼 2억 번 거 같이 느껴지죠. 근데 우리가 복잡하게 뭐 세금 떼고 이런 얘기 하지 말고, 내가 만약에 그 집을 팔아서 다른 데 살 곳이 있다. 그렇다면 그걸 현금화 시켜서 다른 투자가 되겠지만, 팔기 전까지는 그 금액은 나한테 들어온 게 아니고 내가 팔 때 그게 3억이 될지 1억 5천이 될지는 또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팔아야, 그리고 그게 현금화 돼서 내 손에 들어와야 팔린 건 거죠. 그 다음 가장 기본적인 자, 내가 갖고 있고 누군가한테 팔아야 합니다. 이거는 뭐 개인 대 기업 간으로 가는 경우도 있겠지만 개인 대 개인의 판매가 제일 많으니까, 자, 그럼 개인 대 개인으로 컨택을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 내가 초보자고 내가 1억을 투자해가지고 어떤 그림을 샀는데 이 그림을 누군가에게 팔아야 해요. 어떻게 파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개념 없이 그냥 바로 들어가면 진짜 힘들어지는 겁니다. 뭐 그냥 지금 상황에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가장 쉬운 건 그런 미술 관련 커뮤니티, 뭐 네이버 카페라든지 이런 부분도 갈 수 있을 거고, 중고나라에서도 팔 수 있을 거예요. 개인적으로라면. 아니면 주변에 이제 그 collecting을 하는 동안 모아온 뭐 인맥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 그런데 과연 그 커뮤니티에서는 그 사람을 믿을 수 있느냐? 만약에 내가 매입을 하는 입장이라면 그 사람이 파는 작품이 정말 정식 작품이라고 우리가 어떻게 믿을 것인가? 물론 당연히 거기에는 수반돼야 하는 인보이스라든지 아니면 누군가가 이것은 정품입니다라고 인증을 한 인증서라든지 이런 부분이 딸려 있겠지만, 그리고 또 만약에 중고나라의 경우에는 과연 이렇게 지금 다른 다양한 <laughs> 중고나라의 사기가 많은데 과연 미술품은 우리가 어떻게 그걸 다 대처할 수 있느냐? 일본 같은 경우 아니면 해외 서양의 미국 같은 경우에도 이베이나 일본의 야후 옥션이나 굉장히 잘 돼 있는데 우리가 잘 모른다 뿐이지 거기도 굉장히 많은 사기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정도로 꼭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도 내가 과연 이걸 어떻게 팔 것인가 하는 문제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갤러리의 경우에는 내가 그 갤러리에서 샀던 작품도 그 갤러리에서 되팔아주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정말 딱 맞아떨어져서 내가 처음 보는 갤러리지만 이 갤러리가 내가 갖고 있는 작품을 구하는 경우가 과연 생긴다. 그거 외에는 판매하시기가 너무 힘들 거예요. 그 중고 명품 같은 거랑 <laughs> 비슷한 거죠. 일단 모르겠으니까 일단 팔아주세요. 저는 그 당시에 이거에 샀는데 이거에만 살 수 있으면 좋아요. 그런 부분에서는 당연히 미술품의 장점은 있죠. 내 원가 대비 지금의 뭐 시세 차익이라는 게 조금이라도 생길 수 있으니까 원가는 건지는 경우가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게 아닌 경우에, 그리고 경매가 있어요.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서울옥션, K옥션 이런 데가 큰 경매장이고, 근데 경매장의 경우에도 인기 있는 작품인 경우에는 당연히 내 작품을 사주겠지만 처음 보는 작품이다, 내가 그냥 내 감으로 산 작품이다 하는 경우에는 경매에 아예 출품이 안 되는 경우도 생기고, 그 다음에 경매의 경우에 또 두 번째로는 경매장 입장에서는 출품가를 최대한 낮춰야 됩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비딩을 많이 할 거니까요. 근데 판매자 입장에서는 좀 안전빵으로 내 출품가가 좀 높아야 최소한 요거는 먹고 들어간다라는 게 생길 건데, 요것도 서로 이제 합의를 봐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해외 경매에 참여하고 싶을 때는 어려운 거는 아닙니다만 어떻게 진행을 할 것인지도 초보자에게 너무 힘든 거죠. 그래서 이제 보통 이런 걸 아트 딜러나 아트 컨설턴트들이 생겨나서 하고 있는데, 또 그 부분도 그분들 떼드리고 나면 너무 당연한 거지만 업무를 해주셨으니까. 근데 아트 딜러의 경우에는 무슨 자격증이 있는 게 아니고 국가에서 인증을 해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 딜러랑 내가 친하고 이런 걸 떠나서 그 딜러가 얼마나 능력이 있느냐. 근데 내가 작품도 고를 줄 모르는데 과연 내가 딜러의 능력을 판단하고 고를 수 있느냐라고 생각해보면 그것도 분명히 쉽지 않은 일일 겁니다. 근데 요즘에는 꼭 딜러를 통하지 않아도 다이렉트로 작가나 다이렉트로 갤러리랑 통해가지고 내가 물건을 구매 혹은 판매를 할 수 있는 또 루트가 생기니까 이게 쉽지 않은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다양한 리스크와 다양한 옵션들을 모두 다 내가 섭렵을 해야 할 수 있는 게 아트토이 혹은 미술품에 대한 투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얘기만 들어도 너무 너무 빡빡하지 않습니까? 너무 어렵고. 미술품 재테크의 좋은 점은 분명히 있지만 위험한 부분들이 확실히 많다라는 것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그냥 제일 기본적인 이런 내용들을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다음 영상부터는 이제 개인이 어떤 공부를 해야 하고 어떻게까지 알아보면 그래도 내가 초급자 정도는 되겠다, 내가 너만큼은 <laughs> 하겠다 라는 부분을 그냥 정말 제가 해왔던 부분에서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또 관심이 있으시다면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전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봐요!